조직스토킹, 당신의 재정이 위험해질 수 있는 충격적인 사실. 조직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스토킹은 개인이 조직이나 집단에 의해 체계적으로 괴롭힘을 당하는 현상을 지칭합니다. 이 현상은 피해자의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치며 가해자는 남녀노소 국적을 불문하고 다양합니다. 특히 주변 사람들과의 심리적 전쟁을 통해 피해자의 정신적 고통을 가중시키고자 합니다. 예를 들어 피해자의 가까운 거리에서 불쾌한 말을 속삭여가며 정신적으로 괴롭히는 경우를 자주 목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생활소음과 함께 불쾌한 말을 섞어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경우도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재정적 피해의 심각성. 조직 스토킹의 경우 피해자는 심리적 고통뿐 아니라 재정적인 피해도 겪게 됩니다. 가해자들은 피해자의 직장이나 비즈니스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방식으로 괴롭힐 수 있습니다. 불쾌한 마찰이나 소음으로 인해 업무 집중력이 떨어지거나 심리적 압박으로 인해 업무 수행 능력이 줄어드는 경우가 다수 발생합니다. 결과적으로 이는 연봉의 감소로 이어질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직업 상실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사이버 공격과 개인정보 유출. 조직 스토킹의 한 형태로 사이버 공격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피해자의 개인정보가 유출되거나 악용될 경우 이는 개인의 신용에 심각한 타격을 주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피해자는 자신도 모르게 정신적 압박을 계속받으며 이러한 상황이 반복될수록 재정적 안정이 크게 흔들립니다. 또한 가해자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피해자의 평판을 해치거나 가짜 정보를 퍼뜨림으로써 사회적 고립을 조장할 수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위험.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종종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표적이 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피해자의 정신적 및 신체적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개개인의 자유의지를 상실하게 하여 더 심각한 상황에 이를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